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깨어 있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사도신경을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신경에 이런 고백이 있죠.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다 말씀하셨고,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을 날마다 새벽마다 또 주일마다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우린 정말로 저리로서 하늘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네, 우리가 아멘이라고 고백하는 만큼 우리의 마음도 준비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마치 주님이 영영 오지 않으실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이 세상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더 편안한 삶, 안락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아주 바쁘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우리조차도 세상의 편안함, 안락함에 취해서 잠들어 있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자주자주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주님은 도적과 같이 예상하지 못하는 그때에 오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영적인 잠에 빠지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기다리는 자가 누리는 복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온전히 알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세 가지 권면을 주셨는데 먼저 첫 번째 권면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우리 본문 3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아멘. 여러분, 당시에 유대인들의 옷이 통으로 된 겉옷을 입었습니다. 거의 발까지 내려오는 겉옷을 입었는데 예수님 시대에 이 허리띠를 매지 않고 겉옷을 늘어뜨리고 있는 것은 언제 그렇게 하느냐? 휴식을 취할 때 허리띠를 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잘 때, 이렇게 두 상황에서 그렇게 합니다. 그럼 반면에 일을 할 때, 또 여행을 떠날 때, 전투할 때, 싸울 때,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허리띠를 동여 맵니다. 그래야만 발에 옷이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즉각 움직이기 편해지기 때문에 허리에 띠를 띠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허리에 띠를 띠고 라고 말하는 것은 영적으로 긴장감을 꽉 조여 매라는 것이죠. 당장 일을 하러, 당장 여행을 가러, 당장 싸우러 나갈 수 있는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음이 세상 근심이나 안일함에 축 늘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주님이 명령하실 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그때가 올 때 즉각적으로 반응할 영적인 준비 태세를 갖추라 말씀하시는 거죠. 또한 35절 뒷부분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밤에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말씀합니다. 등불을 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등불을 끈다? 하루 일과를 끝내고 잠자리에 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밤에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잠들지 말아야 하는 거죠. 밤이 와도, 늦은 밤이 와도 깨어 있으라. 잠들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듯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영적으로 매우 어두운, 여기도 지금 나와 있지만 3경과 4경, 거의 새벽 시간에 가깝습니다. 주님 곧 오실 날이 이 동트기 바로 직전이 가장 어두운 법인 것처럼 마치 우리의 시대는 그렇게 어두운 밤과 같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영적인 허리띠를 다 풀고 등불을 다 끈 채 깊은 잠에 들어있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라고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 저는 깨어 있습니다. 저는 잠들지 않습니다. 저는 예수님 오실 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분 계십니까? 네, 우리가 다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어둡고 아무리 도덕적으로 타락해도 말씀의 등불, 기도의 등불을 끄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냥 행위적으로 말씀 많이 봐라, 쉬지 말고 맨날 기도만을 하고 있어라, 금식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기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제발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잠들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언제 어느 때 주님 다시 오실지 모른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 제가 안일하게 방심하며 이 세상에 어두운 채 눈이 어두워진 채 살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만 소망을 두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매일매일 나아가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는 말씀이죠. 여러분, 한 가지 예화를 드리겠습니다. 한 외딴 섬에 등대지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매달 등불을 밝힌 기름을 육지에서 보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기름을 관리하는 책임도 그 등대지기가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웃 마을 사람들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너무 겨울이 추워서 그런데 기름 좀 나눠주십시오. 그래서 좀 안쓰러운 마음에 기름을 조금씩 조금씩 나눠주다 보니까 나중에 이 기름이 점점 떨어지죠. 또 옵니다. 하루, 이틀. 그런데 정작 등대 등불을 밝혀야 할 때 기름이 완전 떨어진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됐냐? 등불이 꺼진 바다에서 커다란 배 한 척이 길을 잃고 바위에 부딪혀서 침몰해버립니다. 등대지기는 사람들을 도왔다고 생각해서 뿌듯해했지만 정작 자신의 본분인 등대에 불을 밝히는 일을 소홀했기 때문에 결국 비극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이런저런 근심과 분주한 일상에 우리 영혼의 기름을 다 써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 우리가 이것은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어떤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되는 일에 우리가 에너지를 다 써버린 나머지 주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한 우리들의 영적 상태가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잠들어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허리띠는 지금 꽉 조여져 있습니까? 기도의 등불이 밝히 켜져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마음의 허리띠를 조여매고 기도의 등불을 날마다 밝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이라는 일상을 예배로 바꾸십시오. 우리 함께 40절 말씀 읽겠습니다. 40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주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그때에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더러 24시간 내내 긴장하며 아, 주님 언제 오시지? 지금 내가 잠깐 잠든 사이에 오시려나? 하고 잠들지, 그냥 잠도 자지 말고 계속 눈을 뜨고 24시간 내내 기도만 하고 있으라는 얘기가 분명히 아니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이 말씀은 무엇이냐? 우리의 모든 삶을, 우리의 모든 일상의 매 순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시더라도 아, 주님 여기 계셨군요. 주님 오셨군요. 라고 반갑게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가장 잘 보여준 분이 있는데요. 바로 17세기에 수도원의 로렌스 형제 혹시 들어보셨나요? 로렌스 형제의 이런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연습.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생소하신 분도 계시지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데 매일 매 순간 모든 일상 가운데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로렌스라는 수도원의 형제, 한 형제입니다. 이 형제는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란 책으로 많은 그리스도인에게 알려졌어요. 그런데 이분이 어떤 일을 담당을 했냐? 수도원에서 가장 낮고 힘든 일인 주방 일을 담당했습니다. 그는 평생 뭘 했냐면 수많은 접시들을 닦습니다. 채소들을 담고 다듬고 불을 피우는 일을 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그저 지루하고 반복되는 허드렛 일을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로렌스 형제에게 그 주방은 성전 그 자체였다라고 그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는 접시 하나를 닦으면서도 이렇게 기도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접시를 깨끗하게 닦습니다. 주님, 저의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는 예배당에 있을 때나 주방에서 설거지를 할 때나 똑같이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이 언제 오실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나와 함께 계시니까. 늘 주님과 대화하며 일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에게 일하는 시간은 기도 시간과 다르지 않습니다. 나는 주방의 소란함 속에서도 마치 무릎을 꿇고 성찬식을 하는 것처럼 깊은 평안을 누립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고 기다리는 사람의 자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어 있으라는 것은 나의 일상을 내려놓고 어떤 특별한 장소에 들어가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금식하고 주님 오실 것을 날마다 기다리면서 마치 시한부 종말론을 믿고 있는 사람들처럼 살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족을 위해 식사를 차릴 때, 쓰레기 분리수거를 하러 쓰레기장을 갈 때, 직장을 가기 위해 지하철을 탈 때 등등 수많은 순간 가운데 주님, 제가 지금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허드렛 일처럼 보이지만 주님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일상이 예배 자리로 바꿔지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바라시는 한 가지라는 것이죠. 이렇게 일상을 예배로 만드는 사람은 주님이 언제 오셔도 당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있으니까요. 지금도 주님과 함께 있는데 주님 나팔이 빵 불고 있을 때 두려워할 수가 없죠. 주님 내 곁에 계시니까요. 설거지를 하다가 주님이 오시면 젖은 손을 닦고 주님 오셨군요 하면 되는 겁니다. 손주를 보다가 주님이 오시면 손주와 함께 손을 잡고 예수님 손잡고 그냥 기쁘게 맞으면 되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 예배의 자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로렌스 형제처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을, 모든 자리를, 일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자리로 바꾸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권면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깨어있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아멘. 우리 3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아멘. 여러분, 이 구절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사실 말이 안 되는 말입니다. 당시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종이 어떤 존재입니까? 종은 말 그대로 종입니다. 노예입니다. 노예예요. 그냥 당시 종은 주인보다 먼저 잠들 수 있는 존재가 아니죠. 그리고 주인이 오면 즉시 문을 열고 수종 들고 겉옷을 받고 발 씻을 물을 준비하는 것이 그 당시의 종의 역할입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주인이 밖에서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불침번을 서며 준비하고 있는 상태가 돼야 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마땅한 것입니다. 그것은 종의 의무이지 특별히 칭찬받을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아주 이상하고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희가 졸지 않고 깨어서 내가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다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복을 주겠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복의 내용이 너무 기가 막힙니다. 이 지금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데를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주인이 오히려 종의 옷을 입고 종의 앞치마를 두르고 종을 상석에 앉히고 수종 들겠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밤새 자기를 기다려준 종들을 가장 좋은 자리에 앉혀서 주인이 직접 음식을 나르고 같이 앉아서 수종 들며 함께 식사 자리를 나누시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이런 주인이 있습니까? 주인과 종의 신분이 완전히 거꾸로 바뀐 것이죠. 가당치도 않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끝까지 깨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에게, 날마다 기도의 등불을 밝히는 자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하나님처럼 대우하겠다, 내가 너를 하나님처럼 대우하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충성, 우리의 열심을 허투루 보지 않으십니다. 결코 당연한 것이라고 여기지 않으십니다. 아니, 오히려 그것을 우리의 상급으로 여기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내가 다시 올 때 너희가 깨어있기를 간절히 바란다. 내가 주인처럼 너희에게 수종 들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깨어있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다 아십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어둡고 악한 시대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파송할 때도 너희들을 이리 떼에게, 늑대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의 체질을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다 아세요. 우리가 연약하고 언젠 어디서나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또 금방 잊어서 아, 내가 하나님이랑 동행하지 못했구나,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연약한 자인 것을 알고 계십니다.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도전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날마다 간절히 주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시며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급으로 갚으신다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남들 다 자는 시간에 기도하고 남들 욕심 부리는 그때에 주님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애쓰는 자들 주님께서 모른다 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깨어있으려고, 어떻게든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발버둥치는 우리의 마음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나 같은 죄인을 위해, 나 같은 죄인 중에 괴수를 위해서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시중을 들어주신다니, 큰 잔치를 베풀어 주신다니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우리는 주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며 살지만 사실 알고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섬겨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훗날 우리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맞아주실 그 사랑의 주님을 기다리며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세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영적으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영적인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주님 오실 날을 깨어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흐름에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매일 말씀과 기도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오늘이라는 일상을 예배 자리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우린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날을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까? 깨어 있다는 것은 매일 금식만 하고 기도만 하고 예배만 드리라는 것이 아니죠.
깨어있다는 것은 지금 내 곁에 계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엌에서, 직장에서, 길 위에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일상을 예배로 바꾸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깨어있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깨어있다는 그 이유만으로 직접 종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수종들겠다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수고를 다 아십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날마다 깨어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 하는 모든 애씀과 몸부림과 발버둥을 다 기억하시고 그것을 내가 널 안다, 너의 수고를 안다 말씀하시며 가장 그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 가장 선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날마다 깨어 주님을 위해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